안녕하세요. 먹방의 마리입니다. 자, 오늘은 뭘 했느냐? 예, 핵 불닭볶음면 미니요, 미니. 이거 되게 귀엽죠? 이거 보세요. 엄청 작아요. 엄청 면이 세상에. 80g 밖에 안 되더라고요. 제가 5개 들인 번들 사서요. 4개 끓이고요. 요거 하나 <laughs> 지금 보여드리려고 남겼습니다. 7주년 기념이래요. 그리고 여기 지금 스코빌 지수가요. 얘가요. 지금 가장 강력하다고 자그마치 12,000. <laughs> 현 나온 거 중에는 지금 제일 맵다고 해서요. 제가 지금 아무것도 안 넣고요. 있는 그대로 한번 끓여봤어요. 어느 정도 매운맛인지 예, 먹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맛있겠다. 예, 진짜 아무것도 안 넣고 정말 그대로 <laughs> 레시피 그대로 했는데 양이 사실 조금 <laughs> 귀엽습니다. 먹어볼까요? 얼마나 매운지 기대가 좀 됩니다. 조금 매워요. 조금. 지금 일반 핵하고 사실 별로 지금 제가 구별을 좀 못할 정도의 맵기인데요. 그러니까 일반보다는 당연히 핵이 더 맵잖아요. 매운데 그 이상 얼마나 매운지는 <laughs> 약간 혀가 조금 약간 타는 기분. 좀 맵다. 약간 예, 매운맛이 조금 강한 그런 맛이에요. 핵불닭 드시는 분들 같으면 드실 수 있고요. 지금 2000 정도? 원래 핵이 제가 만으로 알고 있는데 한 2000 정도만 더 매워졌네요. 그러니까 약간 아린 정도.
자, 원맛은 받고 <laughs> 저는 약간 좀 맛을 내기 위해서 고추맛기름 조금 둘러서 먹겠습니다. 이거 조금 섞어줘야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. 조금 더 맛있어 보인다. 오. 제 입에는 이거 두르면 약간 좀 맛이 감칠맛 난다고 해야 되나? 네, 그래서 좋더라고요, 저는. 이 맛이 바로, 예, 핵불닭. 조금 아쉬운 건, 네, 지금 매운맛 내려고 이렇게 했는데 뭐 달걀이랑 같이 드시면 맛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양이 별로 안 돼 보이죠? 입은 이렇게 입맛은 맛있는데, 오, 맵긴 맵나 보다. <laughs> 입이 매워요, 입이. 채소가 먹고 싶네요.
예, 확실히 불닭하고는요 차이가 확 져요. 조금 부었네요 제가. <laughs> 불닭은 조금 단맛이 많이 나잖아요. 근데 얘는 확실히 좀 단맛이 덜 나요. 오, 심장이 쿵쾅쿵쾅합니다. 아, 이거 왜 작게 만들었는지 좀 이해가 되네요 이제. 제가 이렇게 가슴이 지금 쿵쾅쿵쾅할 정도면, 예, 일반 분들은 드시면 <laughs> 조금 힘드실 것 같으니까 그래서 이렇게 조그맣게 나왔구나. 어휴, 이제 이해되네요. 아, 이거 들어가니까 매워지기 시작합니다. 매운 걸 먹으면 <laughs> 항상 콧물이 난단 말이죠. 최대한 입술에 닿지 않게 드시는 게 기술일 것 같습니다. 입이 지금 땡땡 부어서. 아, 맵긴 맵다. 와. 국물로 12,000원하고 이렇게 볶은 걸로 12,000원 확실히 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 오. 일단 일반 분들은 조금, 예, 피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, 쬐끄마니까 한번 시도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<laughs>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좋아요 버튼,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세요. 고맙습니다.